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오랜 기간 동안 출시되면서 완성도를 높인 준대형 세단입니다. 필요한 옵션만 꽉꽉 채워진 더뉴그랜저 IG 2.5 가솔린 르블랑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1년 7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33,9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Glowing silver 바디와 베이지 시트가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glowing silver라는 컬러고요. 메탈 실버와 좀 가까운 아주 고급스러운 컬러감입니다. 자, 현장에서 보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고객님들. 어우, 관리 상태 특 A급입니다. 고지혈사항 하나도 없어요. 어우, 그으나 모래 튀는 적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네요, 고객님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LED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LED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완전 A급입니다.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하단 부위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마름모 패턴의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컨디션 완전 A급이죠. 자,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현대 마크와 함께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죠. 하단 부위도 고지혈상 특별히 없고요. 자, 운전석 앞 펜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펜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어우, 고객님들 보세요. 신차급입니다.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는 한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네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자, 피디님 이쪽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죠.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고요. 자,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네요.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운전석 도어 캐치도 A급 상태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혈상, 어우, 전혀 없어요. 신차 수준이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아우, 아쉽게 여기 조그맣게 아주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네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70에서 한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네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곱게 정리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안정감 있는 모습이죠. 야간에 보시면 더 존재감이 돋보입니다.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죠. 자, 썬팅 필름은 또 레이노 프리미엄 필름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트렁크 lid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고지혈상 하나도 없어요. 어우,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자, 리어 램프도 보시다시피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컨디션이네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어우, 신차 수준입니다, 고객님들. 어우, 관리 잘 하셨어요. 좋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어우, 좋습니다. 사용감도 보세요, 고객님들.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죠. 정말 훌륭한 컨디션이네요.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이 들고 있고요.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이렇게 또 구성품과 함께 수납 공간, 또 매트도 새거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고객님들 보시는 게 답니다. 어우, 좋습니다. 훌륭하고요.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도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어우, 좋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 확인해 볼게요. 보조석 도어도 그은한 문콕 자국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잘하셨고요. 자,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완전 A급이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보시다시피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어요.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아유, 하나도 없어요, 고객님들. 완벽한 상태입니다. 자, 휠 상태도 끝쪽에 보일랑말랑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죠, 고객님들. 자, 타이어는 한 30에서 한 40% 정도 남아있어요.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21년에 등록된 차량이잖아요. 주행거리가 짧아서인지 스크래치 하나 찾았습니다. 휠 상태 전부 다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좋네요. 관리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죠. 아우, legroom 보세요. 잴 수가 없습니다. 정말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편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착좌감은 좋은 가죽 소파 느낌의 착좌감이에요. 쿠션도 너무 잘 살아있네요. 자, 피디님 이쪽에 봐주시면, 자, 이렇게 B pillar 안쪽에 약간의 오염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고객님들. 제가 사소한 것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센터 쪽에 보시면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앞쪽으로는 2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자, 시거잭과 USB 충전 단자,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자, 2열 시트 확인해 볼게요. 아우, 베이지 시트 정말 이쁘네요. 자, 보시다시피 이염이나 스크래치, 구김도 거의 안 느껴지시죠? 관리 잘하셨네요. 이 색상 정말 이쁘죠, 고객님들. 관리만 잘하시면 아주 이쁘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하나도 보이고 있지 않고요. 자, 시트 색상과 맞춰진 도어 트림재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 버튼도 깨끗하고요. 자, 도어 하단도 고지할사항 특별히 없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자, 투톤 마감재로 이루어진 도어 트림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자, 하단의 윈도우 버튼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 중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특 A급입니다, 고객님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아유, 아직 비닐도 제거를 안 하셨어요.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안 보이시죠, 고객님들? 완전 A급이에요. 관리 잘 하셨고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고객님들 2.5 가솔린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떨림 없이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어우, 시동이 안 걸린 것 같아요, 고객님들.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자, full LCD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33,915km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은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이와 같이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죠. 자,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투톤으로 된 핸들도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완전 A급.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어요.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전면 썬팅도 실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아요. 어우, 새거 같습니다, 고객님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 버튼 들어가셔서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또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 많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하나씩 눌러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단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터치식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도 터치식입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밑으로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준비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필요한 옵션만 꽉꽉 채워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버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USB 단자와 USB 충전 단자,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어요. 옆쪽으로는 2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박스 아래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완벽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투톤 마감재로 이어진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어우, 좋습니다. 신차급이에요. 고객님들 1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부 컨디션, 내부 컨디션 보셨다시피 특 A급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그랜저 IG 2.5 가솔린 르블랑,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glowing silver 바디 컬러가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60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까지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2,720만 원, 2,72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2천만 원 중후반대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